일단 무상 무아 고 먼저 이, 문, 이 먼저 이 얘기 먼저 해드릴게요. 자, 보, 보시면 그래서 이제 무상이다라고 하는데, 무상이라는 게 뭐냐면, 무상이라는 건 어떤 상, 그러니까 항상 상, 상자고 얘가 이제 무 없을 무자예요. 자, 그러면 이제 뭐냐면 항상 그러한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 항상 뭐 항상 늘상 똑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무하다라고 하는 건데, 무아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무상하다, 이것에 가치를 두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그게 아니라 이게 이제 설명하기 위한 방편인 거예요, 이게. 자, 보세요. 이게 음이고 얘가 양이다라고 했고, 얘가 생성되고 얘가 파생이 되죠. 얘가 있으면서 얘가 성명정이 존재하기 때문에 심기신이 파생이 됩니다. 이 물리세계에 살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 음이 변화하면 양도 변화하겠죠. 얘를 따라가니까. 그죠? 그래서 무상하다는 것은 이 성의 변화에 따라서 이쪽이 바뀐다. 그래서 제가 이, 이전에도 말씀드렸었지만 이 성명정이 온전해지면 얘네들도 같이 온전해진다. 얘네들이 더 잘 드러나면 얘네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얘네가 드러나면 드러나요. 얘네는 원래 온전하니까. 그리고 영향을 안, 물리력에 영향을 안 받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